게임보다 재밌는 랭킹 리뷰 프리월드입니다. 눈도 오고 바람도 매서운 날씨, 실내에서 스마트폰을 손에 들고 재밌는 게임을 찾고 계셨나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현재까지 입소문을 타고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오프라인 게임들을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요. 어떤 게임들이 있는지 저와 함께 확인하러 가시죠. 채널 고정, 바로 시작합니다. 강력한 무기로 몬스터를 한 번에 물리치세요. 레드소드는 스테이지마다 몰려오는 몬스터를 사냥하면서 다음 스테이지로 올라가는 도트 그래픽의 로그라이크 액션 RPG입니다. 전투는 우측에서 몰려오는 적을 중심에 있는 검이 파괴되지 않도록 지키면서 탭으로 적을 공격하고 각성이 되면 검이 커지거나 스킬이 자동으로 발동됩니다. 게임 오버 시 코인과 스킬을 잃게 되지만 아이템과 레벨 돌파 보너스 및 크리스탈을 수집할 수 있는데요. 스테이지를 진행하면서 조금씩 밝혀지는 맵을 내가 원하는 경로로 이동 가능하며 코인이 모일 경우 상점에서 아이템, 스킬을 구매하고 무기 아이템을 구매하면 검의 크기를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레벨에 따른 돌파 보너스로 버프를 획득 가능하며 보상형 광고가 있고 아이템 구매로 인한 과금 요소가 있습니다. 자동 사냥 없이 터치를 이용하여 적을 제거하는 킬링타임용 오프라인 액션 게임을 찾으셨던 분들에게 레드소드를 추천드립니다. 이등병부터 원수까지 모든 계급장을 모아보세요. 계급장 키우기는 계급장을 합쳐 진급하고 몰려오는 적군을 처치하는 아케이드 게임입니다. 게임 방법은 입대 버튼을 눌러 계급장을 생성하고 같은 계급장을 합성해 다음 등급의 계급장으로 만들어 전투하는 방식으로 진행되는데요. 전투 버튼을 누르면 높은 계급장 순서대로 24개가 배치되어 전투에 참여 가능하며 벽돌 깨기와 같이 탄환으로 적의 탱크를 맞춰 폭파시켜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훈련을 통해 각 계급별로 탄환수 및 공격력을 업그레이드하며 성장하고 전투 모드 이외에도 다양한 특수작전, 보스 모드와 같은 콘텐츠를 진행 가능하겠네요. 골드 2배와 같은 보상형 광고가 있으며 단순하지만 몰입도 있는 게임을 찾고 계셨던 분들에게 계급장 키우기를 추천드립니다. 타워 디펜스와 FPS가 합쳐진 오프라인 게임을 찾고 계셨나요? Skull Towers는 타워를 건설하고 화살로 해골을 물리치며 성을 지키는 모바일 액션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타워를 설치하고 터치 및 드래그로 활을 쏘면서 적을 방어하고 많은 몬스터들이 몰렸을 경우에는 필살기를 사용하면서 진행하면 되는데요. 다양한 화살과 활, 팔 보호구, 타워 등을 수집 및 업그레이드하면서 성장하고 더 높은 스테이지로 도전할 수 있습니다. 화살은 사용 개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신중히 사용해야 하며 몬스터의 부위별 데미지가 다르기 때문에 헤드샷을 노리면서 플레이하면 좋겠네요. 각 스테이지마다 easy, medium, hard의 단계로 나뉘어져 있고 난이도마다 다양한 보상이 있어 다회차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에너지를 소모해 스테이지가 진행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플레이하기 어렵고 에이밍이 예상과 달라 익숙해지기까지 시간이 필요하며 한글화 지원이 되지 않은 부분은 아쉽게 느껴지네요.
게임 종료 시 광고 및 보상형 광고가 있으며 타워 디펜스 게임과 FPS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Skull Towers를 추천드립니다. 세계의 종말을 막고 솔가드의 전설이 되어보세요. 레전드 오브 솔가드는 3매치 퍼즐과 유사한 방식으로 진행되는 수집형 퍼즐 액션 RPG입니다. 스토리는 미드가르드에 라그나로크가 찾아와 9세계가 종말을 맞을 위기가 다가왔지만 플레이어는 특별한 힘을 가진 원반을 받아들고 라그나로크를 막기 위한 여정을 시작하면서 게임이 시작되는데요. 보유한 creature 중 4마리를 선택하여 전투에 참전하고 각 줄의 가장 아래쪽에 creature를 드래그하여 움직이거나 중간에 있는 creature들을 더블 클릭하여 제거하면서 퍼즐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creature를 가로, 세로 3마리 이상 병합하여 방어벽과 공격 creature를 만들고 정사각형, 십자가, T자 모양으로 합성하여 거대한 creature를 만드는 등 스테이지를 진행하면서 다채로운 합성과 턴제 방식으로 전투를 진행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또한 특수 어빌리티를 사용 가능한 creature들을 수집 및 업그레이드하면서 나만의 팀을 편성해 플레이할 수 있고 메인 스토리와 스테이지를 진행하는 캠페인 모드 이외에도 각종 강화에 필요한 아이템을 얻는 보물동굴, 골드를 획득할 수 있는 현상금 및 던전, 영웅 아레나 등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네요. 한국어 번역이 잘 되어 있으며 일정 스테이지 이후에는 4배속 진행 및 자동 진행이 가능해 틈틈이 플레이할 수 있지만 스테이지 진행 시 에너지가 필요해 플레이 횟수에 제한이 있고 오프라인으로 플레이 가능하지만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어야 모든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상자를 열기 위한 재화를 수급하기 어렵고 뽑기와 같은 과금 요소가 있지만 4시간에 한 번씩 무료로 열 수 있는 일반 상자와 다양한 퀘스트 보상이 있어 과금 없이도 즐길 수 있겠네요. 영웅과 군대를 성장시켜 적을 물리치는 모바일 퍼즐 RPG를 찾고 계셨던 분들에게 레전드 오브 솔가드를 추천드립니다. Cat Gun, 총을 가진 고양이는 무서운 돌연변이 괴물로부터 기지를 지키며 성장하는 모바일 액션 게임입니다. 전투는 좌측 방향키와 우측 공격키를 이용해 적을 공격하면 되는 심플한 방식으로 진행되는데요. 웨이브마다 몰려오는 적을 물리치고 획득한 골드를 통해 캐릭터를 업그레이드하고 장비를 강화하며 어려운 웨이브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게임 모드는 웨이브를 진행하며 적을 처치하는 배틀, 지역을 점령하며 스킬과 보스에 도전할 수 있는 맵, 시간이 지날수록 난이도가 점점 높아지는 하드 모드가 있습니다. 귀여운 디자인으로 표현된 장비 및 펫을 수집할 수 있고 레벨이 높아지면서 해금되는 무기들을 사용하며 점점 어려워지는 적들을 물리치며 성장하는 것이 이 게임의 핵심인 것 같은데요. 추가로 보상을 얻기 위해 보상형 광고가 있으며 플레이하기에는 큰 어려움이 없지만 한국어 지원이 되지 않는다는 점은 조금 아쉽게 느껴지네요. 귀여운 고양이와 함께 적을 물리치며 성장하는 액션 게임을 찾고 계셨던 분들에게 Cat Gun, 총을 가진 고양이를 추천드립니다.
오합지졸 루저들과 함께 세상을 구해주세요. Almost a Hero RPG는 모자란 17명이 그나마 쓸모있는 사람이 되기 위한 여정을 담은 clicker 방치형 수집 RPG입니다. 이 게임은 인싸가 아닌 아싸를 위한 게임으로 모자란 이들을 영웅으로 성장시켜 나가는 재미가 핵심인 게임인데요. 플레이어는 룬 반지를 이용해 적을 터치해 공격할 수 있고 골드를 모아 일정 스테이지마다 해금되는 영웅들을 소환하고 궁극기를 적절히 사용해주면 되는 심플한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전리품으로 획득한 골드를 모아 영웅을 강화하거나 스킬과 궁극기를 업그레이드하며 나에게 맞는 조합으로 전투를 진행할 수 있는데요. 또한 환생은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지만 획득한 신화석으로 아티팩트를 제작해 추가 능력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광고를 보고 보상을 획득 가능한 보상형 광고가 있으며 오프라인으로 clicker류의 방치형 수집 RPG를 찾으셨던 분들에게 Almost a Hero RPG를 추천드립니다. 끝없이 몰려오는 좀비들을 물리치세요. 좀비 유휴 디펜스는 세계 인구 대부분이 흉포한 좀비로 변해버린 아포칼립스 세계에서 살아남아야 하는 생존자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모바일 아케이드 게임입니다. 게임 방법은 몰려오는 좀비를 방어하는 생존자를 지키면서 각 캐릭터마다 가지고 있는 스킬과 아이템을 적절히 사용하면 되는 심플한 방식의 게임인데요. 생존자만으로 좀비를 물리치기 힘들면 탭을 해 좀비를 공격하는 clicker 요소와 각기 다른 스킬을 가진 생존자들을 최대 4명까지 전략적으로 편성하고 수천 개가 넘는 총을 수집하고 업그레이드하면서 최고의 좀비 킬러를 목표로 성장하는 것이 이 게임의 핵심인 것 같습니다. 게임 모드는 갈수록 강해지는 좀비를 방어하며 다음 지역으로 넘어가는 캠페인과 다른 플레이어와 전투를 하는 PVP 및 보스 사냥 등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네요. 한글 번역을 지원하지만 번역이 이상하고 깨진 글자를 확인할 수 있고 배속 없이 반복되는 게임 진행 방식으로 쉽게 지루해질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게임 종료 시 광고 및 보상형 광고가 있으며 생존자들과 함께 몰려오는 좀비를 막아내는 심플한 게임을 찾고 계셨던 분들에게 좀비 유휴 디펜스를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평점이 높은 오프라인 모바일 게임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